안녕하세요. 검정고시 과학 장갑일 강사입니다. 지금부터 제2회 고졸 이 과학 출제경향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번에 이제 출제경향 분석을 해보면요. 일단은 1차보다는 좀 어려웠고요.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려웠고, 그 다음에 계산, 이제 이유가 뭐냐면 계산 문제가 양도 적게 나왔고 문제도 쉽게 나왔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 암기만으로 문제가 풀렸는데 1차 때는 이제 2차에 보시면 이 다섯 문제가 문제 내용까지 이해해야 정답을 고를 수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단순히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하면 안 되고 이제 내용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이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한번 어떻게 출제가 됐는지 퍼센티지 한번 보시면요. 물질의 규칙성과 결합이라는 단원이 가장 출제가 많이 됐어요. 20%. 예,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보통 뭐 8%나 12%, 16% 이 정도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보시면 뭐 한 8% 정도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. 나머지가 이제 12%, 16%, 20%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골고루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표로 한번 살펴볼게요. 표로 살피면서 좀 설명을 하면요. 이 물질의 규칙성과 결합 이쪽이 많이 출제가 됐어요. 이게 물리 쪽이잖아요. 이쪽이 이제 출제가 많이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의 구성 물질은 이제 한 세 문제 정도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한 문제 늘었죠. 역학적 시스템은 두 문제가 줄었고, 그 다음에 보시면 지구 시스템도 두 문제가 줄었습니다. 생명도 두 문제 줄었고, 이제 화학은 똑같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생물 다양성과 유지도 한 문제 늘었고, 생태계 환경 두 문제 늘었고, 이제 신재생 에너지는 한 문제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시면요, 좀 사고력이나 그러니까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풀 수 있는 이 물리 쪽이 좀 강화되고 있죠, 지금. 예, 그래서 전반적으로 물리 쪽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연의 구성 물질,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화학은 똑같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생태계 환경 쪽도 지금 좀 중요한, 앞으로 시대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두 문제가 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골고루 공부를 하되 단순히 암기 위주로 공부하지 마시고요. 좀 더 개념을 잘 이해하고 내용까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고졸 과학 출제 경향 분석이었습니다.